광고는 나중에 해주세요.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독립기념일 연휴 주간입니다. 이번 새로운 주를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예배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귀한 주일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렇게 마음과 정성과 성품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나온 저희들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예, 찬양, 예, 가사 나 주님 보기 원하네. 나 주님 보기 원하네. 아버지의 사랑 날 자녀 삼아 주신 주 사랑합니다. 나 주님 닮기 원하네. 십자가의 사랑 날 위해 고통당하사 생명 주셨네. 내 영혼 간절히 주를 갈망합니다. 주의 손길 내게 보이소서. I pray 날 고치소서. 날 만지소서. 날 만지소서. 나 주 얼굴 겸손히 바라네. I pray 날 채우소서. 날 붙드소서. 주의 사랑 그 안에 거하기 원합니다. 나 주님 보기 원하네. 나 주님 보기 원하네. 아버지의 사랑 날 자녀 삼아 주신 주 사랑합니다. 나 주님 닮기 원하네. 십자가의 사랑 날 위해 고통당하사 생명 주셨네. 내 영혼 간절히 주를 갈망합니다. 주의 손길 내게 보이소서. I pray, 날 고치소서, 날 만지소서. 나 주 얼굴 겸손히 바라네. I pray, 날 채우소서, 날 붙드소서. 주의 사랑 그 안에 거하기 원합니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여, 주의 행사가 어찌 그리 아신지요. 그의 생각이 심히 깊으시나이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나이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여, 주의 행사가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심히 깊으시나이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나이다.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우리 다 함께 하나님께 신앙 고백 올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두 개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명하여라 전능왕 창조의 주께 내오나 주 찬양 평강과 구원의 주님. 성도들아 주 앞에 이제 나와 즐겁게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놀라운 만유의 주께. 포근한 날개 밑 늘 품어 주시는 주님. 성도들아 주님의 뜻 안에서 내 소원 다 이루리라. 다 찬양하여라 온 몸과 마음을 바쳐 이 세상 만물이 주 앞에 다 나와 찬양. 성도들아 기쁘게 소리 높여 영원히 찬양하여라.
아멘. 우리 다 함께 이 시간에는 합심해서 하나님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이 예배를 받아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코비드 기간 동안 우리 교인들 한 사람도 코비드에 걸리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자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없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는 영광된 능력이 계심에 감사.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코비드 기간이지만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를 올립니다. 비록 각자의 집에서 각자의 처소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지만 온 마음과 성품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께 우리의 예배를 올리오니 주님 받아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성도들 한 사람도 코비드에 걸리지 않게 해 주옵시고 먹고 사는 문제 걱정하지 않게 주님께서 날마다 날마다 채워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리옵나이다. 이번 한 주간도 주셨사옵니다. 한 주간의 첫 번째 이 시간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시작하오니 우리의 심 년 가운데 하나님을 늘 모시고 살며 기쁜 승리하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예, 원래 오늘부터 현장에서 아홉 시에 예배를 드리려고 했는데 미국 교회에서 내일 아, 아마 자기네끼리 당회가 있는 모양입니다. 그 한 후에 저에게 알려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주간에 변동사항이 있으면 제가 확실하게 전화로든지 텍스트 메시지로든지 자세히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비드 기간 동안 여러분들 건강 조-, 유의하시고 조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일 부 예배 이제 마쳤습니다. 이 부 영, 이 부 동영상 꼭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